여러분 반갑습니다. 경기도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톡톡 상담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공인노무사 주형민입니다. 자, 이제 상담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담입니다. 요양원에서 근무를 시작한 지 일주일 된 요양보호사입니다. 근무 시작 후 실제 워크넷 공고에 나와 있는 근로시간과 형태, 급여 등이 일부가 달라서 해당 사유로 퇴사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관 측에서는 한 달을 채우지 않으면 손해배상을 청구하겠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나요? 자, 이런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어, 사실은 애초에 요양원 측에서 채용, 채용 공고를 잘못한 겁니다. 그런데도 오히려 요양보호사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겠다니 해도 너무하네요. 즉시 퇴직하셔도 별 문제 없을 겁니다. 요양원 측에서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해서 얻을 게 없기 때문이죠. 혹시 요양원에서 일하는 근로자가 삼십 명 이상이라면 채용절차법 위반으로 요양원을 노동청에 신고할 수도 있는데요. 채용절차법에 따르면 채용 공고에서 제시한 근로조건을 정당한 사유 없이 채용 후에 변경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최근 들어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 병가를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요양원 측에서는 유급병가에 대한 내부 규정이 없으므로 자진퇴사 또는 무급병가로 처리한다고 합니다. 근로기준법에서 병가에 대한 지원이나 규정이 없나요? 안타깝게도 아직까지는 근로기준법에 병가에 관한 규정이 없습니다. 따라서 내부 규정의 병가를 유급으로 규정하지 않았다면 요양원 측에서 병가를 유급으로 부여할 의무는 없습니다. 즉, 병가를 무급으로 처리해도 법 위반이 아니라는 말이죠. 따라서 근로자 입장에서는 병가를 무급으로 사용하거나 연차휴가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볼까요? 월급제로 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로 근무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공휴일에 근무하지 않아도 임금이 지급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급여 담당자가 바뀌면서 빨간 날에 근무하지 않았으니 임금을 책정할 이유가 없다 라고 합니다. 월급제인데 빨간 날 근무 안 했으니 수당 못 받는 것이 당연한가요? 자, 상시 근로자 오 인 이상 사업장에서는 근로기준법에 따라 법정 공휴일이 유급으로 적용됩니다. 즉, 공휴일에 근무하지 않아도 휴일 수당이 지급되어야 합니다. 통상적으로 월급제에서는 공휴일에 상응하는 휴일 수당이 기본급에 이미 반영되어 있죠. 따라서 공휴일에 근무하지 않아도 기본급을 삭감하여 지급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월급 외에 추가 수당이 지급되지도 않습니다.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요양원에서 퐁당당 근무 형태로 근무하고 있는데 시월 팔일에 근무를 시작해서 시월 구일 한글날 오전에 근무가 끝났습니다. 급여 담당자는 한글날에 근무한 추가 수당을 줄 수 없다고 하는데 맞는 건가요? 자, 여러분 퐁당당 근무 형태 잘 아시죠? 이십사 시간 근무하고 이틀을 쉬는 근무 형태를 말하는데요.
어, 안타깝게도 휴일 근로수당을 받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근로가 시작된 날인 시월 팔일에 근로시간으로 계산하기 때문이죠. 즉, 한글날에 근무한 게 아니라 그 전날에 근무한 것으로 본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한글날에 근무를 시작해서 그 다음 날인 시월 구일에 근무가 끝났다면 근로시간 전체에 대하여 휴일 근로수당을 받을 수가 있겠죠. 꼭 기억하세요. 근로시작일이 속한 날의 근로로 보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 질문인데요. 요양원에서 어르신 목욕 서비스 중 넘어져서 허리를 다쳤습니다. 목욕실에서는 씨씨티비가 없어 제가 넘어진 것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기관 측에서는 일하는 도중 다친 것으로 확인할 수 없으니 산재 처리가 어렵다고 하는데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이게 좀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근데 산재 처리는 요양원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근로복지공단에서 합니다. 따라서 요양원에서 협조하지 않아도 재근로자인 요양보호사가 직접 근로복지공단에 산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사고 목격자가 없어도 산재를 신청할 수 있지만 목격자가 있다면 산재 승인 가능성을 높일 수 있겠죠. 만약에 넘어지는 장면을 이용자 어르신이 보았고 그 어르신이 목격자로서 진술을 해주신다면 진술서를 받거나 녹음해서 증거자료로 근로복지공단에 제출하면 됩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 처음으로 요양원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는데요. 일을 제대로 할 줄 모른다며 요양보호사 팀장이 계속 혼을 내거나 다른 동료들과 어울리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심지어 근무표도 공정하지 못하게 배정을 해주는데 직장 내 괴롭힘으로 볼 수 있나요? 어, 최근 들어 직장 내 괴롭힘 상담이 급증하는데요. 질문에서 언급하신 요양팀장의 행위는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은 것 같습니다. 업무를 알려주기 위해서 주의를 주는 수준을 벗어나서 인격을 비하하고 수치심을 일으키는 등의 말을 했다면 직장 내 괴롭힘으로 볼 여지가 있습니다. 또한 다른 동료와 어울리지 못하도록 방해하거나 근무표상 근무를 불공정하게 배정하는 행위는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질문인데요. 일 년 이상 방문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어르신께서 건강 악화로 인해 병원에 입원하게 되셔서 서비스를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시설 측에서 이용자 어르신의 서비스가 중단되었으니 제 근로계약도 자동 종료되는 것이라고 하는데 굳이 퇴사까지 해야 하나 싶습니다. 이용자 서비스 중단이 제 근로계약에도 영향을 미치나요? 아닙니다. 요양보호사는 이용자가 아니라 방문요양센터와 근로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따라서 이용자의 사정으로 서비스가 중단되어도 센터와의 근로계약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근로계약서에 이용자의 서비스 중단 시 근로계약이 자동 종료된다는 조항이 있어도 그 조항은 무효입니다. 자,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일 년 이상 근무한 곳에서 퇴사하려고 하는데 사직서 작성 시 퇴사일과 근무 종료일 구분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 일반적으로 마지막 근무일의 다음 날을 퇴직일로 하여 사직서에 기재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 근무하고 퇴직할 경우 그 다음 날인 십일월 일일을 퇴직일로 하여 사직서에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자로 퇴직하려 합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 근무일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로 덧붙여서 기재하면 아주 완벽할 것 같습니다. 자, 아홉 번째 질문인데요. 요양원에서 이번 달 말까지 근무하고 퇴사하기로 구두로 보고하였으나 새로운 요양보호사가 채용되지 않았으므로 요양보호사가 채용될 때까지 근무해야 한다고 합니다. 사직서가 정식 승인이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근로를 해야 하는데 이런 경우 퇴사를 못하나요? 퇴사를 못하면 안 되겠죠. 예. 만약 신규 채용될 때까지 퇴직을 못한다면 강제 근로에 해당합니다. 법에서는 이러한 강제 근로를 막기 위해서 삼십 일 전에 사직 의사를 밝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삼십 일 전에 사직 의사를 밝혔다면 요양보호사를 채용하지 못했어도 사직 예정일에 퇴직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삼십 일 전에 사직 의사를 밝히지 못했다면 요양원에서는 삼십 일이 될 때까지 사직서 수리를 미룰 수 있을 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열 번째 질문인데요. 매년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는 방문요양보호사입니다. 만 오십팔 세에 입사했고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근무하고 근무계약 만료로 실업급여를 신청하려고 하는데 센터에서는 실제 근로기간이 이 년이 넘었고 관례상 매년 작성하는 근로계약서니 계약 만료로 인한 실업급여 신청은 어렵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센터에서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 오십오 세가 넘은 상태에서 계약직으로 입사한 경우 이 년 이상 근무해도 무기계약직으로 전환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일 년 단위로 근로계약을 맺었다면 일 년마다 계약이 종료되는 것입니다. 만약 근로계약이 만료되었는데 센터에서 재계약을 거절해서 퇴직하게 되었다면 계약 만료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톡톡 상담소였습니다. 어, 돌봄 현장에서 벌어지는 각종, 어, 부당하고 억울한 일들을 저희 상담소에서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더욱 따뜻한 돌봄 현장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 경기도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가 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